안녕하십니까. 암 발생과 치료 원리 이십오 부에서는 항체 약물 접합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십 부부터 항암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포 독성항암제부터 표적항암제, 면역항암제, 그리고 항암 바이러스와 카티세포를 지난 이십사 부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중 마지막 세 개는 면역 활성을 높여 암을 치료하므로 면역항암 치료 범주에 든다 했습니다. 그런데 세포 독성항암제와 표적항암제의 장점을 살려 융합한 항암 기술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이번 영상의 주제인 항체 약물 접합체란 것입니다. 항체 약물 접합체는 항체 약물 중합체 혹은 결합체라기도 하고 영어로는 Antibody Drug Conjugate, 줄여서 에이디씨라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도 이것을 그냥 간단하게 에이디씨라고 부르겠습니다. 항체 약물 접합체는 말 그대로 항체에 약물을 붙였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들을 연결하는 부위를 링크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에이디씨는 항체, 약물, 링크라는 세 부분으로 구성되고 이들은 용도에 따라 각각 그 종류를 다양하게 개발할 수 있습니다. 에이디씨를 암 치료에 적용할 때는 우선 정상세포와 암세포의 차이점, 즉 암세포에서만 발현되는 항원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 항원에 결합하는 항체를 개발하여 여기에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약물을 붙이는데 기존 세포 독성항암제나 새로운 세포 독성 물질을 개발하여 붙입니다. 에이디씨가 작용하는 방식을 설명드리면 우선 암세포 표면에 붙은 에이디씨가 세포 안으로 말려 들어가기 시작하고 결국 세포 내 청소기관인 라이소좀으로 들어가서 항체는 분해됩니다. 그러면 항체에서 분리되어 자유로워진 세포 독성 물질이 암세포를 공격하여 죽이는 것입니다. 결국 에이디씨에서 항체는 표적항암제처럼 암세포를 공격 대상으로 선정하고 여기에 붙인 약물이 세포 독성항암제처럼 암세포를 죽이는 것입니다. 따라서 에이디씨는 기존의 표적항암제와 세포 독성항암제의 특성을 융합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에이디씨가 세포 독성 약물을 사용한다면 세포 독성항암제와 치료 효과의 차이가 있을까요? 그 답은 두 약물의 체내 분포를 보면 쉽게 나옵니다. 세포 독성항암제는 표적장기가 없으므로 체내에 고루 분포되어 암뿐만 아니라 다른 조직에도 들어갑니다. 그러나 에이디씨는 암에 결합하는 항체를 사용하니 암에 집중됩니다. 따라서 같은 양을 투여했을 때 암 주변의 약물 농도는 에이디씨가 훨씬 높고 결국 치료 효과가 더 강력합니다.
이런 분포의 차이는 두 약물의 허용 용량에도 차이를 줍니다. 즉 세포 독성 항암제는 정상 조직에도 들어가니 부작용이 우려되어 사용량을 무작정 늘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에이디씨는 정상 조직에 들어가는 양이 상대적으로 적으므로 필요에 따라 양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즉 최대 허용량이 높기 때문에 많은 양을 투여하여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들로 인하여 세포 독성 항암제보다 훨씬 높은 치료 효과를 에이디씨로부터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이디씨와 표적항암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저는 지난 십일 부에서 표적항암제는 정상세포에는 없고 암세포에만 있는 표적을 공략한다 했습니다. 표적항암제의 이런 작용은 암세포에만 있는 항원을 인식하여 공격하는 에이디씨와 매우 유사합니다. 그런데 표적항암제의 가장 큰 문제는 암의 재발이라고 지난 십삼 부를 비롯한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암의 다양성에 있다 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환자 내에 붉은 표적을 가진 암세포 A와 이 표적이 없는 암세포 B가 섞여 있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 경우 붉은 표적에 붙는 표적항암제 A를 투여하면 A암세포는 모두 죽어 치료 효과가 나타나지만 이 표적항암제가 붙지 않는 B암세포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들이 자라나서 암이 재발될 수 있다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디씨는 이 문제를 피해갈 수 있을까요? 이 점에서 언급해야 할 것이 에이디씨의 bystander effect, 구경꾼 효과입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하여 에이디씨가 결합하는 항원을 발현하는 암세포와 그렇지 않은 암세포가 섞여 있는 환자에게 에이디씨를 투여하겠습니다. 그러면 에이디씨가 항원 발현세포에만 결합합니다. 그리고 이미 설명드렸듯이 에이디씨는 이 세포 안으로 들어갑니다. 결국 항체는 분해되고 자유로워진 약물의 작용으로 이 세포는 죽습니다. 그런데 약물은 그 종류에 따라 이 세포에서 나와 이웃세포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웃세포도 죽게 되는데 이것을 bystander effect, 구경꾼 효과라고 합니다. 즉 이 환자의 암은 다양하지만 에이디씨 투여로 항원 발현 여부에 관계없이 모두 죽게 되는데 이것이 표적항암제와 구별되는 에이디씨의 위력이고 이로 인해 암 재발의 위험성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세포 독성 물질을 사용하는 에이디씨도 세포 독성 항암제와 같은 부작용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 답은 그렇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이미 설명했듯이 에이디씨는 암 주변으로 밀집되니 전신으로 퍼지는 세포 독성 항암제보다 해칠 수 있는 정상세포 범위가 암 주변으로 한정되기 때문에 부작용은 상대적으로 줄어듭니다.
이상을 정리하면 에이디씨는 세포 독성 항암제보다 암 살상력이 강하고 부작용이 완화되며 또한 구경꾼 효과로 표적항암제보다 재발률이 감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ADC 중 최초로 승인을 받은 것은 젬투주맙 오조가미신입니다. 이것은 혈액암에 있는 씨디 삼십삼이라는 항원에 붙는 항체를 사용하는데 이천 년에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급성 골수성 백혈병 사용 승인을 받았고 마일로탁이라는 상품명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 후 에이디씨는 기술적 진화를 거듭하며 현재까지 십여 종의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들 중 혈액암이 아닌 고형암을 대상으로 하는 것 중에는 이천십구 년에 미국 에프디에이로부터 유방암 사용 승인을 받은 트라스투주맙 데룩스테칸이 있습니다. 이것은 엔허투라는 상품명으로 공급되고 있으며 지난 삼 부에서 소개했었던 유방암의 허투라는 인자에 결합하는 에이디씨입니다. 엔허투의 위력은 이천이십이 년 아스코 학술대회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아스코는 American Society of Clinical Oncology, 즉 미국 암 임상학회를 말하는데 이 분야에서 세계 최고의 권위와 수준을 인정받는 학술대회를 매년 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학술대회의 특별 강연에서는 엔허투의 임상연구, 즉 데스티니 브레스트 오포 프로젝트의 결과가 발표되었는데 엄청난 기립박수를 받는 인정을 받았고 국내 언론의 보도도 뜨거웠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현재 논문으로 나와 있는데 차후에 기회를 봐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